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는 많이 알아서죠. 건물 사고 싶으세요?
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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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건물 사게 해드릴게요. 안녕하세요, 나노드림입니다. 생각해보니까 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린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떤 사람이고 어떤 일을 하는지 오늘은 저에 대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서울 서초구 방배동에서 온 나노드림입니다. <laughs> 처음에 시작은 대학교 때 아르바이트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. 대기업을 대상으로 돈을 버는 방법에 대한 뭐 마케팅, 경영 뭐 이런 것 관련된 교육을 하는 회사에 처음에 들어와서 그 회사에서 교육 담당자로서 돈을 버는 방법에 대한 것들을 알려드리는 많은 강사님들을 만나고 진행을 하면서 돈 버는 방법에 대한 것들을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. 저요? 돈 많이 벌었죠. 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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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. <laughs> 어. 실제로 돈 버는 방법에 대한 것들을 교육하다 보니까 기회가 있었어요. 저도 자영업 창업을 해봤고요. 시작할 때부터 프랜차이즈를 한번 해볼까? 라고 생각을 하면서 프랜차이즈 형태로 좀 뭔가의 사업의 아이템을 방향을 잡고 프랜차이즈를 시작을 했고요. 그러면서 티비에도 나왔습니다. 성공한 젊은 씨이오로 해서 티비 프로그램에서 촬영도 했었고 해외 진출까지도 하고 예상치 못한 상황으로 인해서 사업을 싹 정리를 하고 계속해서 돈 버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. 유튜브는 두 가지 때문에 시작을 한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유튜브 보다 보니까 자영업자나 예비 창업자 혹은 스타트업 이런 분들이 도움을 받기 위해서 유튜브를 보는데, 그래도 제가 유튜브를 보면서 도움을 받고 싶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렇게 깊이 있게 좀 중요한 내용들은 빠지고 좀 가볍게 진행되는 경우들이 많아서, 아, 제가 알려드리면 좀 더 깊이 있게 알려드릴 수 있지 않을까, 이왕 쓰시는 시간 생산성 있게 좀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시작을 했습니다. 아, 유튜브 채널 어떻게 운영할 것인지 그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. 유튜브 채널 사실 답이 있는 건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하루에도 몇십 번씩 고민하는 것 같아요. 이런 내용으로 얘기를 해드려야 될까? 저런 내용으로 얘기해드려야 될까? 이제 고민을 하는데, 한 가지는 확실한 거는 남들과 다른 이야기들을 좀 해드렸으면 좋겠다. 좀 더 깊이 있는 얘기들을 해드리는 게 들으시는 분들 입장에서 조금 좋지 않을까 싶어가지고, 이왕이면 깊이 있는 내용들, 이왕이면 좀 써먹을 수 있는 내용들, 돈을 더 벌 수 있는 실무적인 이야기들, 돈을 더 벌 수 있게 하는 실제적인 이야기들을 해드리는 게 제가 가고자 하는 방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거는 생각보다 많이 있어요.
근데 그러다 보니까 저한테 어떤 게 필요하다라는 것들, 어떤 게 궁금하다, 어떤 어려움이 있다, 어떤 꿈이 있다, 이런 이야기들을 조금 주시면 제가 그것들을 가지고 그 꿈을 이루어 드릴 수 있게, 작게 생각했던 꿈을 크게 만들어 드리려고 이름 자체도 나노드림으로 만들었습니다. 그러니까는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그걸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들을 조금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제 채널이요? 뭐 그러실 수 있어요. 그러실 수 있어요. 재미없을 수 있습니다. 근데 저도 고민 많이 했어요. 재미거리로 이 채널에 들어오는 게 맞을까? 아니면 음... 근데 중요한 건 <laughs> 아, 아, 네, 그 악플이 달리는 거는 딱 그걸 받았을 때 뭐지? 이건 뭐지? 뭐지? 이건 뭐지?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, 아 근데 이제 거기서는 딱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. 자존감이라는 말을 정말 유튜브에서 많이 봤었는데 그 부분 때문에 좀 커버가 되지 않았을까. 그래서 좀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관련돼서 뭐 내가 좀 더 잘하면 되지 않을까 이 생각을 했고, 사실 깊이 있는 내용보다는 어그로를 끌기 위해서 하시는 게 아니겠습니까? 창업이랑 경영은 사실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, 결국 창업에 대해서 고민하시거나 경영에 관련돼서 아마 이 채널 혹은 키워드들을 써서 저희 채널에 들어오셨다면 창업을 하는 게 끝이 아니고요. 창업은 시작입니다. 그리고 시작을 하고 나서는 돈을 벌 수 있는 다양한 행동들을 하셔야 돼요. 그 다양한 행동들은요, 계속해서 무엇인가를 배우셔야 됩니다. 그 배우시는 걸 통해서 돈을 버는 거를 계속해서 더 높은 성장이 날 수 있게끔 하시기를 바랍니다. 하셨으면 좋겠어요. 건물 사고 싶으세요? 구독, 좋아요. 건물 사게 해드릴게요.